나 했어, 나 했어. 미래에 엄마 아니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고 오랫동안 살 수 있. 우리 부모님 잘 계시냐고.
예수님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십자가에 달릴 때 어떤 느낌이요?
왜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희생을 했는지.
예수님 입는 옷이 맨날 빨간색 그거 뭐 이거냐?
손에 그 못자국 보고 싶어요.
십자가에 박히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저 잘했냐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을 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십자가 못 박혔을 때 엄청 아팠을 것 같은데 어떻게 참았는지. 아담.
아담? 왜?
선악과 맛 어땠냐고. 하와.
하와? 왜요?
왜 남자친구를 배신했냐?
왜 남자친구를 배신했냐고?
모세요.
모세? 왜?
예, 저도 홍해 가운데 건너보고 싶고 만나 무슨 맛인지 궁금해요.
아담이요.
아담? 왜 궁금해요, 아담?
선악과 무슨 맛인지 궁금해요.
모세. 왜냐면 모세가 십계명도 가져오고 홍해도 갈라서 되게 대단한 사람 같아.
그러면 이걸 한 마리로 줄여서 12제자. 잘생겼는지 안 잘생겼는지.
아니야, 모세. 그 홍해를 갈랐을 때 느낌이 어떤지 물어봐.
요셉? 버림받은 나중에 끝까지 잘 살아남았는지 궁금해요.
누가 버림받았어요?
뭐라고?
아니, 누가 버림받았어요?
뭐라고? 너 예수님 만나면 궁금한 것도 없어?
오늘 10초 지났는데요? 10초 지났는데요?
그러면 천국 가서 가장 만나보고 싶은 성경 인물은?
없어요.
왜? 진짜 없어?
네.
인터뷰 안 하고 싶어요?
네.
진짜.
마리아? 착한지 나쁜지.
베드로를 만나보고 싶어요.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을 때 어떤 것이 힘들었고 어떤 것이 좋았는지.
노아 방주에서 동물 같은 게 얼마나 많았는지.
아담이요. 선악과 맛이 어땠냐고.
예빈아, 나중에 예수님 만나면 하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 응. 어떤 거요?
오케이, 좋아.
<laughs> 하온아.
선생님, 주님 영화.
하준이, 하준이 일로 와. 하준이 일로 와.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잠시만요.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야! 왜?
야, 세계 최초의 기도.
표어 준비! 표어 시작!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 예수님을 닮아가는 나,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 친구들 이제 함께 뛰어볼까요? 누가 잘 뛰나 봐야겠다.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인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태초에 천지를 지으시고 사랑하는 사람 만드셨죠. 하나님 간절한 소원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사는 것. 그런데 죄에 빠진 우리는 하나님 만나 뵐 수 없게 됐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죽음이 우릴 막아섰죠. 죽음을 끊어야 해. 사망을 끊어야 해. 우릴 향한 하나님 애타는 목소리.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아들, 많이 아프고 많이 외로워도 모든 죄를 대신 짊어져주겠니? 하나님 아들에게 말씀하셨죠.
온 세상 만드신 하나님의 손과 그 발을 보라. 날 위해 저 하늘과 이 땅을 지으신 온 세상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심 그 사랑으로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셨네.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경배하리. 세상 만드신 하나님의 손과 그 발을 보라. 날 위해 저 하늘과 이 땅을 지으신 온 세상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으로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셨네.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경배하리. 하늘에 나는 모든 것들아 우리 주를 기뻐하라. 땅 위에 사는 모든 것들아 다 주를 경배하라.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경배하리.